90%는 얼굴로 춤을 춘다.
태어날 때부터 빡!
아, 아니. 근데 그런 얘기도 많더라고요.
여주인공 쇼윈도 부부셨나요?
<laughs>
나에게 무대는 오늘밖에 없다라는 마음으로 늘 무대를 빛내주시는 별명이 참 너무 많아요. 그 앞에 한 글자가 꼭 붙는데요. 소크리, 소에리, 소마리. 네, 김소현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우리 소현 배우님 나오실 때는 이렇게 꽃길을 좀 깔아드려야 되는데 어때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연습실 처음 와보시죠?
네, 너무 좋은데요? 깜짝 놀랐어요. 아까
어떻게 한번 소리 한번 띄워보세요. 괜찮나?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정식으로.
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말은 꼭 하고 가야 되겠네요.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 저 이 말 처음 해봤어요.
소연. 역시 어딜 가나 사랑받는 소현 배우의 이 사회생활.
<laughs> 아니, 다 아니.
이제 뭐 소현 배우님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자타공인 대한민국 최고의 뮤지컬 배우시죠. 공주, 왕비, 여왕.
아닙니다.
우리 소현 배우님처럼 잘 어울리는 배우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아, 아닙니다.
모두 다 아시지만 소현 씨의 화려한 이력.
아, <laughs> 아니 감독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2001년 크리스틴 다에로 혜성같이 나타난 우리의 소현 배우님은 그 이후부터 20년 동안 정말 많은 작품으로 우리 뮤지컬 팬들을 만나고 계시죠.
네. 중학교 때 데뷔했으니까 20년.
자, 이제 빠르게 화면이 아마 지나가지 않을까요?
<laughs> 아, 네.
쭉쭉쭉쭉 읊어보세요. 네.
오페라 유령, 베르테르, 대장금, 마이 페어 레이디, 지킬 앤 하이드, 엘리자벳, 모차르트 느낌표, 팬텀, 명성황후, 마리 앙뚜아네트 등 너무 많은 작품을 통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laughs> 이거 내 대사였구나.
<laughs>
<laughs> 저 모든 작품에 다 여주인공이시잖아요.
아, 네. 너무 감사하죠, 사실.
소현 씨는 그러면 앙상블 해본 적이 없겠네요.
대학교에서 오페라 할 때, 대학교 1학년 때 그 마술피리라는 작품에서 예, 마술피리 마을 사람 1, 2는 했었어요.
예. 이거 나오는 거.
네, 대학교 때.
대학교 때. 그럼 대학교 때 이후로는 계속 그냥 스포트라이트만 받는 여주인공만.
아유.
태어날 때부터 빡!
아니, 그건 아니고. 근데 사실 오페라 유령이라는 작품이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성악하시는 선배님들이 별로 안 계셨었고, 그때 이제 제가 성악과를 나온 사람만 할 수 있는 역할이니까.
여주인공! 김소현 씨가 다 좋은데 이렇게 춤만 들어가면.
네.
<laughs> 근데 나 이 흑역사 하나 얘기할까?
네. <laughs> 아, 하셔도 됩니다.
아니 왜 근데 그리스를 하셨어요?
아, 그리스요.
<laughs> 그 따라라라 따라라라 으으으 그러니까.
제가 그리스를 하면서 그 댄스 파티 씬이 나오잖아요. 근데 안무 감독님께서 댄스 파티 때 너만 보인다 라고 하셨어요.
그게 저의 매력이 아닐까. <laughs> 근데 정말 저는 진짜 춤을 너무 경험이 없어요.
춤은 가장 잘 들키죠. 네.
춤춰본 경험이 없고 왜 돈을 내고 춤을 추러 가는지 잘 이해를 못하는. 돈을 줘도 춤을 못 추겠는데 그럴 정도로 춤 몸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좀 이렇게 약간 몸이 부끄럽다고 할까요?
아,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세요? 아.
네, 그렇게 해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태가 나고 빛이 나니까.
아니 그건 아닌데 그래서 많은 그 안무 감독님께서 90%는 얼굴로 춤을 춘다. <laughs> 얼굴만 보면 발레리나 <laughs> 왜냐 그 표정 아니 그러니까 얼굴이 괜찮다는 게 아니라 표정이 왜냐면은 몸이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항상 최대한 그 이렇게 아니 네.
그래, 다 용서된다. 얼굴로 감동을, 몸 쓰는 걸 잘 못하시는.
그러니까 몸이 부끄러워요.
근데 왜 골프를 하세요, <laughs> 요즘?
아, 골프요?
아니.
제가 뭐 테니스를 배워도 뭘 뭐 골프를 배워도 항상 발레 하세요라는 질문을 정작 발레도 못하면서 대학교 때 그 교양 과목으로 볼링 수업을 들을 때도 발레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뭔가 포즈가 좀 언밸런스한 것 같아요, 항상. 그리고 운동신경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골프는 손준호 씨가 골프 되게 좋아하고 좀 잘 치거든요.
네, 알고 있어요. 네.
제가 하도 골프를 치러 다녀서 제가 플로리다로 유학을 보내줘야 되나 이런 <laughs> 생각을 할 정도로 골프를 사랑하는데 그렇게 저한테 골프를 같이 치자고 10년 동안 저희가 사실 방송도 같이 하고 집에도 같이 있고 뮤지컬도 같이 하고 샵도 같이 다니는데 골프까지는 같이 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만 붙어 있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아, no, 제발 <laughs> 취미는 함께 하지 말자 이렇게 했었는데 부부 골프 대회가 있어요. 지금 당장 내일 모레인데 그거를 그냥 섭외가 들어왔는데 오케이를 한 거예요.
출연료를 많이 준다 그랬나?
아니요. 그냥 이렇게 저지르지 않으면 제가 평생 안 칠 것 같아요.
<laughs> 안 할 것 같아서.
골프 레슨 한 번 받고 그냥 필드로 끌려 나갔어요.
그걸 봤어요. SNS 보고, 이게 가능한가?
그러니까 진짜 정말 난리가 났었죠.
한 번 레슨을 받고. 그 와중에 너무 예쁜 거야. 그 파란 필드에 그 까만 옷을 입은 인형같이 서 있는 소연이가.
<laughs>
그래서 저도 좋아요 눌렀어요.
<laughs> 정말.
그래서
근데 필드에 나가니까 저희가 항상 진짜 좁은 데서 무대만 전환을 하지 저희가 상상하게 해주는 거지 사실 저희 자체는 먼지를 엄청 먹으면서 시꺼먼 데서 하잖아요.
뭐가 달라요? 그치, 그치.
근데 필드에 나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게.
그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자존심이 상할 정도로 좋았어요.
골프 하시는 분들은.
<laughs> 제가 골프 웨어를 검색하고 할지 몰랐어요. 너무 좋은데 좋아하는 티를 안 내고 싶은 거예요.
아,
사실 네, 골프 때문에 엄청 많이 싸웠거든요.
자존심 상해서.
왜냐면 아침에 일어나는 손준호 씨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자꾸 싸우니까 간다고 말도 안 하고 없어지고 막 이랬는데
싸우기도 해요. 그 부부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저희 진짜 파이팅 넘치게 싸우죠.
손준호 씨가 계속 이렇게 막 웃긴 얘기하고 달래고 이럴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저는 막 이런 스타일이고 준호 씨는 참고 참다가
아니, 그럼 그동안 보여주신 거 뭐 쇼윈도 부부셨나요? <laughs>
아니 뭐 그런 얘기도 많더라고요. <laughs> 쇼윈도 할 정도로 그렇진 않습니다. 네. 그렇게 연기력이 뛰어나진 않아요.
아니, 장난입니다.
<laughs>
근데 뭐가 제일 힘드세요, 그래도? 공연할 때, 아기 키울 때, 또 집안일 할 때, 그리고 그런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세요?
근데 스트레스를 풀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체력 관리?
왜냐하면은 그냥 스트레스를 묻어두는 것 같은 느낌.
슬프다. 슬프다, 슬퍼. 슬프다, 슬퍼.
네. 그래서 뭐 그냥 묻고 묻다가, 왜냐면 공연도 사실 되게 드라마틱한 공연을 많이 하고 맨날 맨날 찔려 죽잖아요.
맨날 죽죠. <laughs>
<laughs> 단검에 찔려 죽고 장검에 세 번 베어 죽고 기차에 뛰어들어 죽고 목이 잘려 죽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약간 울기도 하고 <laughs> 약간 그런 그냥 뭐 특별히 다른 풀이는 없는 것 같아요.
목매다가 죽고, 칼에 베어 죽고, 아유, 또 목이 잘려 죽고.
오히려 개그 프로그램 많이 보고, 예, 그냥 예, 유튜브로 레전드 유머 막 이런 거 찾아서 보고 뭐 컬투쇼 10만 원짜리 사연 <laughs> 막 이런 거 찾아보고 그럼 좀 되게 많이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TV 보시면서 많이 웃고. 스스로 그냥 푸는구나.
예.
스스로 즐겁게 하는 방법을 찾아서.
스스로. 뭐 손준호 씨가 자기한테 푼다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왜 거짓말 나한테 풀잖아 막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진짜 내가 좋은 게 아니다.
와, 네.
그리고 나중에 후회할 거다.
아.
제가 그랬어요. 앞으로 10년 동안 만나는 여자를 다 사랑하게 될지도 모르는데.